이제 집으로 돌아가시면 됩니다.
감사합니다.
고생 많으셨어요.
형은 저항받을 거예요.
저항이요.
자, 그치만 집으로 그냥 돌아가면 아쉬우니까 네, 저희가 이제 마지막 곡 하나 준비했는데요.
맞지?
정수 씨, 이거 정수 씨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시는 곡이잖아요.
예.
맞습니다, 맞습니다. 어, 마지막 곡은 불꽃놀이의 밤인데요. 이게 뭐 저희 노래 중에 정말 많은 노래들이 마지막 곡에 어울리지만 아직까지 이걸 이길 만큼의 <laughs> 노래는 보지 못한 것 같아요. 어, 불꽃놀이의 밤을 들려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했던 이 순간이 다 소중한 추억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한번 들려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저희 Xdinary Heroes 콘서트 Closed Beta 버전 육 점 삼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축복합니다. 네. 축복합니다, 밸런스.
Congratulations!
축하합니다.
예.
감사드리면서 저희는 이 곡을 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엑스디너리 히어로즈였습니다.
엑스디너리 히어로즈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오랜만이네. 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?
축제는 끝나고 하얀 냄새만 남더라도 Forever I remember 말해줘 보지 않으면 이렇게 헤어지지 마. 가장 빛났던 시간 뜨거웠던 너와 나 절대로 잊지 마. 지금 우리 같은 곳을 바라보며 살며시 손을 놓기 시작했어. 잘 가라 말이 안 들릴 만큼 노란이 터질 불꽃을 기다리면서 Let's go! 깜깜한 하늘에 빛을 터뜨린다. 몇 번이고 몇 번이고 아름다운 색깔들로 물들인 밤 우리 서로를 보낸다. 불꽃이 다시 들고 우리 떨어져도 끝이 빛나는 그대 영원히 잊지 마. 서로에게서 멀어지고 있어. 우연히 터질 불꽃을 기다리면서 Jump, jump!
일러주차!
아름다운 색깔들로 물드는 밤 우리 서로를 보냈다. 시간이 꽤 지났을 때 다시금 널 떠올릴 때 하늘의 불꽃보다 더 빛나던 모습으로 우리 기억하기를. 화려한 축제도 잠깐 끝나간다. 우리들만의 시간도. 손 번쩍! 어디에 있든지 그저 행복하길 저 불꽃이 빌었다. Hey, hey, hey! 깜깜한 하늘에 빛이 적으니까 몇 번이고 몇 번이고 아름다운 색깔들로 물든 밤 우리 서로를 보냈다. 불꽃놀이 끝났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아유, 재밌다.
안녕, 잘 가.
안녕, 잘 가.